자, 이제 방송 시작합니다. 자, 지금
방송하고 보는 거야. 야, 굉장합니다. 이세용 사장님. 야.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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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큐가 안 나온다, 큐가.
레디 큐!
큐!
용기 있게!
예?
멋지신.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예.
예, 방송에.
자, 주황색 공 쳤습니다.
아, 방송이니까 하나는 쳐야지.
굉장합니다. 아,
아, 삼촌공 조금 맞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게 방송의 힘입니다. 방송의 힘입니다.
본방입니까? 본방?
본방.
본방?
생방이에요.
아, 생방입니다.
자, 과연 아, 옆으로 쳤습니다.
방송의 힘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원래 잘 썼는데요. 아, 하얀색 삼촌공은 저기가 있네요. 삼촌공 칩니다.
아, 큐가
우후.
뭐냐 이거. 됐어.
자,
쪼상이 이겼구나.
저기는 저거 보셨죠? CCTV를 여기다가 방송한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바로 테레비. 그리고 이게 찍혀서 이걸 위에서 봐서 그 다음에 저게 일로 와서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대로 시작해 보겠죠. 자, <laughs> 왜 오세요?
갖고 왔습니다. 15.
자, 말씀해 보십시오.
아, 예?
자,
지금 방송하고 있잖아요. 아쇼가 와
부담감.
1점에 추가가 들어왔습니다. 오, 왜 이래? 이게 점수? 이게 의자. 이것도 의자. 으아, 으짜, 으짜. 어휴, 왜 돌아가? 자, 이건 자, 이거고요. 위로, 아이씨, 아래, 위로, 아래 하는 거고, 이 위에는 몸무게. 그리고 지금 앞에 보이는 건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유, 잠깐만요. 방송 불가, 방송 불가, 방송 불가, 불가. 오씨, 오씨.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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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방송 다시 들어갔습니다. 자, 두근대는 순간 던졌습니다. 과연 아, 아깝게도 맞았습니다. 아, 아깝게. 아, 진짜. 자, 그럼 다시 쳤습니다. 이번엔 삼촌공이랑 그리고 초록색 입은 삼촌공이랑 같이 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무튼 자, 레디, 준비, ready, 큐! Go!
아우, 눈 달라가 두께가 중학생보다.
네, 공이 말씀드리는 순간
세영 씨 손.
던집니다! 자, 이번엔 반대쪽으로 가서 으쌰, 으쌰.
여기 찍는 거야?
네, 저희 다 찍었어요. 자, 공을 던졌고요. 아, 너무 약한걸요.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아, 아깝고요. 아유, 저기.
여기 와서 찍는 거야, 영마야, 여기 와서.
자, 아, 거기?
그렇지, 이렇게 찍는 거야. 봐, 저 봐봐, 찍어봐. 그렇지, 거기서 찍는 거야, 이렇게. 그렇지. 아야!
자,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아이고. <laughs> 자, 이제 액션 큐!